목 디스크를 동반한 후두신경통과 삼차신경통 어떻게 구별할까요? 삼차신경통은 얼굴의 전기 충격이나 칼로 베는 듯한 짧고 강한 발작성 통증이 세수, 면도, 식사 등 일상적인 가벼운 자극에 의해 생기는데 그 지속시간이 수초에서 수분 이내로 짧고 야간 증상이 없습니다. 반면에 목디스크가 동반된 후두신경통의 경우 뒷골, 후두부 통증과 함께 얼굴까지 증상이 오기 때문에 삼차신경통과 혼동되기 쉬운데 통증 지속시간이 몇 시간에서 며칠까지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 야간 통증 때문에 수면 장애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후두신경통의 경우 후두신경차 단술로 빠르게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차신경통으로 오인해 치료하다 수술까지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나 치료보다 진단이 먼저입니다. 정확한 진단은 한 번에 확 내려지지 않을 수 있지만 진단이 잘못되면 치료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